자녀가 부모님을 공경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됨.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자녀를 감독할 권리를 부모에게 주셨으므로 자녀들은 마땅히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십계명 중에서 약속이 붙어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그 약속이란 네 부모를 공경하면 너는 복을 받고 오래 살리라는 것입니다. 부모들에게도 한마디 당부하겠습니다. 자녀들을 너무 꾸짖지 마십시오. 또 잔소리를 늘어놓아 반항심을 일으키거나 분노를 품게 하지 마십시오. 그보다는 주님의 사랑이 담긴 훈계와 조언과 충고로 키우십시오. 종들은 주인에게 복종하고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스도를 섬기듯 자기의 주인에게 봉사하십시오. 주인이 볼 때는 열심히 일하는 척하다가 뒷전에 가서는 딴짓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마음을 다해서 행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는 것과 똑같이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주인을 위해 열심히 일하십시오. 여러분이 종의 신분이든 자유인이든 간에 선한 일을 하면 일일이 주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주인들도 지금 내가 종들에게 권면한 것과 같은 태도를 가지십시오. 종들을 윽박지르지만 말고 정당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 자신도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주님은 그들에게도 주님이 되십니다. 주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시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9절 현대어 성경.